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톨스토이의 안나 카레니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톨스토이는 오십 세 때 이제 회심을 하게 되죠. 그 전의 삶에 대한 깊은 반성을 하게 되고, 당시 이제 참회록을 어, 쓰게 되면서 종교적인 경건한 삶이라든가 성자적인 그런 삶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항상 톨스토이는 뭔가 도덕적 느낌의 어, 그런 작가로 인식이 되곤 하는데, 그 오십 세에 그 회심을 하기 전까지의 톨스토이는 연애 소설의 대가, 어, 최고의 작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작으로 꼽을 수 있는 안나 카레니나와 전쟁과 평화, 다 오십 세 이전에 쓰여진 아주 장편 소설이고, 그 안에는 매우 다양한 형태의 연애와 결혼, 사랑, 불륜, 파국, 기타 등등 애정에 관한 모든 것들이 매우 그 디테일하게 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연애를 한다거나 결혼 생활을 한다거나 예기치 못한 뭐 불행이라든가 당혹감 이런 것들에 부딪힐 때 주로 이제 가까운 친구들에게 조언을 구하잖아요. 어, 사랑이라든가 뭐 결혼, 어, 이런 애정에 관련된 모든 부분에 애로가 있다거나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상황에 닥치게 될 때 가장 어, 효과적인 치유가 되는 책이 바로 안나 카레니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등장인물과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토막 지식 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나 카레니나의 법칙이라는 게 있죠. 이 작품만큼 소설 첫 구절이 유명한 작품은 없죠. 행복한 가정은 모두 엇비슷한 이유로 행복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다. 굉장히 유명한 첫 구절입니다. 안나 카레니나의 법칙이란 건 뭐냐면 똑같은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모든 부분에 적용해 볼 수 있겠죠. 성공의 결과 이런 것들은 모두 엇비슷한 이유로 그러한 결과가 생기지만 실패의 결과는 저마다의 이유로 실패한다. 뭐 이런 개념으로 많은 부분들에 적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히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일단 레빈과 키티의 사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 어, 레빈은 톨스토이 자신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티는 뭐겠어요? 톨스토이의 아내의 모습이죠. 톨스토이는 부인과 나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 뭐 행복한 결혼을 시작을 했겠으나 죽을 때까지 싸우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또 톨스토이가 사랑과 결혼에 대해서 해박하게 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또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 레빈은 키티하고 나이 차이가 좀 나요. 자신감과 용기가 좀 떨어지는 키티는 굉장히 그 생기발랄한 활기찬 매력적인 그런 여인으로 묘사가 되어 있죠. 키티도 레빈이 싫지는 않아요. 음, 좋은 마음을 갖고 있는데 당시에 이제 브론스키라는 청년 장교입니다. 어, 브론스키는 약간 장난식으로 키티와 어울리는 건데 키티는 그거를 브론스키의 사랑으로 오해를 하죠. 레빈이 키티에게 용기를 내서 청혼을 하는데 키티는 거절을 하게 됩니다. 그럴 수 없어요. 왜 그러겠어요? 브론스키가 청혼을 할 거니까 받을 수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데 어, 브론스키는 이 소설의 주인공인 안나와 이제 사랑에 이제 빠지게 되고 키티는 복합적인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브론스키가 자기를 떠나갔다는 것에 대한 슬픔도 있겠지만 또 어느 한편의 내심 보다 결혼 상대자로서는 더 잘 맞을 것 같은 이런 사려 깊고 배려심 있는 레빈, 레빈에 대한 사랑이 있는데 그의 청혼을 거절하면서 아프게 했다. 이런 것들에 대한 또 미안함? 이런 감정도 있는 거예요. 아주 복합적인 감정으로 인해서 절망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건강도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으로 요양도 가게 되고 뭐 시골로도 요양을 가게 되는데 레빈은 마음이 어떻겠어요? 거절당했잖아요. 이런 사람들 스타일이 한번 거절당하면 또 꿍한 면이 있죠. <laughs> 꿍해집니다. 자기 억압을 하게 되고 아이고 못난 놈 거절당하다니. 키티에 대한 원망도 있게 되는 거죠. 키티가 이런 브론스키하고의 사이에서 이런 좋지 않은 상황에 빠져 있다 이런 얘기를 들어도 뭐 그건 나와 관계없다 아주 단호하게. 그래서 그 시골 근처에 키티가 와 있는 걸 알면서도 일부러 가지 않습니다. 어, 그 키티의 언니가 좀 와달라고 부탁을 해도 가지 않아요. 아주 꿍한 마음, <laughs> 복수의 마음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면서 그런 상처들이 조금씩은 아물게 되겠죠. 그래서 우연하게 또 어, 레빈이 키티를 마주치게 되는데 깨닫게 되는 거죠. 레빈은 자신의 키티에 대한 사랑은 어찌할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돼요. 너무나 사랑스럽고 그래서 다가가서 다시 청혼을 하게 됩니다. 멋지게 이야기를 하죠. 그때 나의 청혼을 거절했는데 그게 영원한 것인가요? 또는 그때에만 해당되는 것인가요? 정확한 문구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비슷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나름대로 굉장히 그 멋진 내용이었죠. 키티가 이제 레빈의 청혼을 받아들이게 되죠. 그러니까 뭐 거의 빵빠레 터지고 이 묘사 자체가 너무 그 달콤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전율 일어나고 막 드디어 이제 맺어지는구나. 근데 대부분의 문학이라든가 영화라든가 이런 작품들은 거기까지 이제 사랑의 결실, 빵빠레 터지면서 하늘에 이제 번개불 전율이 일어나면서 사랑의 결실, 거기까지 다루면서 어, 끝나게 되죠. 하지만 어, 이 작품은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비현실적인 그 사랑이 아니라 아주 현실적인 사랑과 결혼에 대한 지식과 이해를 이 작품을 통해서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그렇게 사랑하면서, 그렇게 아파하면서 결국에 이제 결혼을 또 하게 됐는데, 음, 한 달이 채 되지 않아서 레빈은 엄청난 당혹감을 느끼게 됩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자, 여성, 여성은 어떻습니까? 그런 모성의 평화로움, 그 전 세계를 그 평화 속에 담을 것 같은 그러한 모습이지만 단 한 가지는 예외가 되죠. 자신의 남자에 대한 지배 욕구, 그거는 뺏을 수 없는 여성의 어떤 강렬한 의지인 것 같아요. 키티가 자, 자신을 두고 어디 일부러 갔다가 늦게 오고 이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막 뭐라고 하고 그러면서 이제 또 말다툼도 하고, 소설을 읽다 보면 좀 황당하죠. 우리가 알고 있던 대부분의 작품은 달콤한 결실로, 그러니까 우리에게 뭔가 오해만을 주고 끝나는데, 거기서 이제 이런 현실적인 사랑이 막 그런 아름다웠던 관계가 맨날 싸우고 뭐하고 이런 모습들이 계속 나오니까 이게 뭐란 말인가, 어, 이런 걸 느끼는데, 그게 바로 현실이고 그런 것들이 바로 정확한 지식을 습득하게 되는 그런 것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결혼이라는 건 그렇게 빵빠레 터지면서 그렇게 영원한 행복으로 귀결되는 게 아니라 다툼과 화해, 끊임없는 다툼과 화해, 다른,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나서 같이 생활을 하는 거니까 얼마나 다툴 일이 많겠어요. 하지만 다퉈도 화해하고 그 안에서 또 변화, 발전하고, 어, 이런 것들이 결혼이 아닌가. 그러니까 레빈과 키티의 사랑이 이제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이 소설의 주인공인 안나와 브론스키의 사랑이에요. 이 사랑 자체만 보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그러니까 안나가 유부녀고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사랑 자체만 보면 가장 이상적일 수 있는 사랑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 너무도 열정적이에요. 상대방에 대해서 몰입하는 집중도, 이런 것들이 가장 열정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랑에 인생의 모든 것을 걸게 됩니다. 아, 하지만 그러한 사랑이 그 이면에는 지극히, 그러니까 어떤 홀로선 자아가 아닌 그 상대에 의존, 의존하면서 존재할 수밖에 없는 한 인간의 모습, 그리고 그러한 사랑이 또 지극히 파괴적인 사랑일 수밖에 없다. 아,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 안나와 브론스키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에 너무 몰입을 하고 집중을 하고 열광을 하죠. 그 사랑이 인생의 전부인 것으로 생각하고 상대방의 애정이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지만 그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가면서 차츰 균열이 가게 돼 있죠. 영원한 건 존재하지 않잖아요. 특히 이런 열정적 사랑에 대한 거는 연구 조사가 많죠. 최소 삼 개월, 정말 길게 가면 이 년입니다. 그러니까 삼 개월에서 이 년밖에 지속되지 않, 않는다는 거죠. 어, 그리고 불륜이기 때문에 그 사회적 그런 시선들이 괴롭죠. 그 자체만으로도 극복하기 쉽지 않은 그런 요소가 되는 거고, 안나와 브론스키 서로 의심과 불안, 원망 이런 것들이 쌓여갑니다. 왜냐? 안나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들까지 두고 나왔어. 너 때문에. 물론 너 때문이라고 안 하지만 그런 마음이겠죠. 브론스키는 뭐예요? 가족들까지 버렸어. 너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 힘들어. 브론스키도 힘들어. 그럼 삼-, 힘들면 상대방이 그만큼 조금 이해해 주길 바라죠. 근데 서로가 서로가 똑같은 거예요. 나 힘들어, 나 힘들어. 너는 왜 나를 이해를 안 해? 그러니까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애정이 끝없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브론스키가 좀 늦게 오고 파티 갔다 오고 하면 의심과 불안 이런 것들이 증폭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치열한 다툼을 어, 벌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안나는 자신의 처지를 지극히 비관하면서 아들까지 두고 오고 결국 브론스키의 사랑이 영원하지 못할 것이다, 이러한 느낌, 깨달음을 얻게 된 이후에 내가 선택할 것은 죽음밖에 없다. 공교롭게도 기차역에 가서 기차에 뛰어들어 자살을 하게 됩니다. 이게 둘의 만남이 처음 있었던 곳이 기차역이거든요. 그거를 이제 의도적으로 배치를 한 것이 아닌가, 시작과 끝, 이런 생각이 드는데 비극이죠. 안나와 브론스키의 사랑을 보면서 과연 열정적인 사랑이라는 게 지속될 수 있는 것인가? 불가능한 거죠. 레빈과 키티처럼 다투고 변해가면서 새롭게 사랑의 형태가 달라지는, 애정의 형태가 달라지는, 그러니까 지속적인 변화 발전 이런 것들이 사랑에도 적용이 되는 거지, 딱 그 하나의 사랑이 끝까지 쭉 간다는 건 불가능한 것이다. 이런 현실, 지극히 사랑의 현실에 대한 지식과 이해를 가질 수 있죠. 그리고 파괴적인 사랑의 결말은 이러한 또 비극일 수도 있다. 우리 일상을 영위하면서도 주변에 이런 파괴적 사랑의 결말들 많이 보죠. 물론 여러 가지 행복한 가정은 엇비슷하지만 뭐 불행은 다 제각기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고 했듯이 제각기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중에 그래도 일정 부분은 사랑에 대한 잘못된 오해, 그리고 과도한 기대, 이런 부분들도 원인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가 필수적으로 인생에서 갖춰야 될 사랑, 결혼, 애정에 대한 현실적인 지식들, 이 안나 카레니나를 통해서 습득해 보시길 바랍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